까무러치겠군. 하필 너라니.
네 헛소리를 듣느라 내 시간을 허비했군. 내 소중한 시간을. 10초 남았다. 5, 4, 3, 2, 1. 한 놈도 남기지 말고 모두 없애라. 이 결정에 동의한다. 내 검이 피를 갈구한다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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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내가 금방 가서 쓸어주마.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.
네가 용기사의 힘을 다룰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느냐? 그럼 증명해봐라. 신단을 점령해라.
크리살 토크 아람.
우리 함께 저들을 없애리라.
신단을 점령해라. 용기사의 힘을 이어받고 이 비통한 세계를 파괴해라.
뻔하지만 효과적이야.
전부 잿더미로 만들어버려라.
후퇴! 당장 빠져나와라!
크리살 토크 아람. 그러니까 대성을 선택해라. 그럴 줄 알았지. 특이하지만 나쁜 선택은 아니야.
그 정도면 됐다. 일단
나의 결정은 절대적이다.
기꺼이 돕겠네. 자네를 따르게.
복수는 나의 것이다. 기선제야. 통치를 시작하자마자 꼬여버렸군, 자가라.
아, 뻔하지만 효과적이야. 누가 감히 내 자리를 넘보느냐. 아,
내가 없어도 잘 싸워라. 아주 잘했네, 친구들이.
승천의 사슬에 따라.
너의 힘을 증명할 새로운 기회구나. 헛되이 쓰지 마라.
물러나라. 나중에 돌아오자.
오, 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내가 매번 알려줘야 하나.
용기사는 반드시 존재해야만 한다. 하지만 그게 너일 수 있을까?
나의 결정은 절대적이다.
도움이 필요해.
적이 내게 겁을 먹고 어디론가 도망쳤다. 하, 그럴 줄 알았지.
자네를 따르리라.
오, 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법.
이 요새를 공격하자.
저들도 내가 받은 고통을 느끼리라.
이걸 지켜야 하지.
그 힘은 더는 너의 것이 아니야.
이 결정에 동의한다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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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내가 금방 가서 쓸어주마.
온 놈들에게 고통을 남기리라.
이쪽으로 어서.
특성을 선택해라. 가서 다른 동료들에게 알려라. 내가 승리했노라고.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.
이 요새를 공격하자.
누가 감히 내 자리를 넘보느냐?
머지않아 신단이 활성화될 것이다. 차지할 준비를 해라.
결정적이고 잔혹하고 승천의 사슬에 따라
두 신단을 모두 점령하면 용기사의 힘은 너의 것이 될 것이다.
망각이 기다린다. 좋아. 그래, 이걸 지금 치료라고 한 건가? 구이산의 고통을 알아. 승천의 사슬에 따라
이 세계의 부활을 가로막는 자들을 모두 불태워라.
특성을 선택해라.
도움이 필요하다.
어서 이기자.
네 적수가 왔다.
너도 조금은 쓸모가 있구나. 결정적인 나의 잔혹함.
자네는 훌륭한 전사군.
좋아.
이 요새를 공격 수완하는 놈들, 아니 악한 놈들, 꺼져라.
그이의 힘은 네가 차지할 것이 못됐다.
그러니까 내 도움이 필요하시다. 그럴 줄 알았지. 복수는 나의 것이다. 내가 간다. 그때까지만 버텨봐라. 너도 조금은 쓸모가 있구나. 이 결정에 동의한다. 가서 다른 동료들에게 알려라. 내가 승리했노라고. 특성을 고르라고 내가 매번 알려줘야 하나. 그래, 그래. 하찮은 승리지만 잘해. 나의 것이다. 자비도 내 관심도 필요 없는 존재였다.
놀랐군.
학살의 시작.
준비해라, 영웅들이여. 신단이 곧 다시 활성화될 것이다.
가서 다른 동료들에게 알려라. 내가 승리했노라고. 내 검이 피를 갈구한다. 나의 결정은 절대적이다. 예상된 결과였다.
신단을 점령하고 용기사의 힘을 손에 넣어.
오, 나약한 자 무너지는 법.
난 이 세계를 구하려 했건만 이젠 불태울 수밖에 없구나.
아, 뻔하지만 효과적이야. 적절한 희생이야.
이 영웅을 처치하십시오.
그래, 이걸 지금 치료라고 한 건가? 오, 놈들에게 고통을 남기리라. 그래, 이걸 지금 치료라고 한 건가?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.
저 짐승은 내 남편이 아니다. 이젠 아니야.
내가 도우러 가네. 너희를 도울 것이다. 기꺼이 돕게.
누가 감히 내 자리를 넘보느냐?
금방 합류하겠다.
앞으로.
좀 도와라.
아군의 종을 처치.
멋지게 처리하셨군요.
아, 나쁘진 않다. 시간 낭비, 힘 낭비. 아, 내 바람대로. 누가 감히 내 자리를 넘보느냐?
신단이 다시 한번 깨어났다. 누가 용기사의 힘을 휘두르겠느냐?
이 치료가 최선인가?
이 용병들의 지원을 받는 게 좋겠어.
앞으로.
내가 도우러 가고 있네.
내 남편은 죽었다. 이 왕국에 그의 힘을 다시 일깨워 주어라.
군주에게 무슨 일이냐? 내가 간다.
훌륭하네.
그때까지만 버텨봐라. 복수는 나의 것이다. 그래, 이걸 지금 치료라고 한 건가?
훌륭하네.
이 결정에 동의한다. 내가 곧 도착하니 겸허히 준비하고 있어라.
저들도 내가 받은 고통을 느끼리라.
예상된 결과였다. 저런 어설프기 짝이 없군. 망각이 기다리는 성세는 파괴했다. 좋아. 훌륭해.
그 정도면 됐다. 일단.
나였으면 이미 끝장을 냈을 거다. 군주에게 감사해라, 광신자여. MVP!